GOODTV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전북지역교계가 올해도 고난받는 이웃과 함께 부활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신앙 공동체로서의 책임을 나눴습니다. 2025 고난받는 이웃과 함께하는 부활절 연합예배가 지난 20일 오후 전주 남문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전북지역 교회들은 교단을 초월해 20년 넘게 연합예배를 이어오며 사회적 약자와 고통받는 이들과의 연대를 실천해왔습니다. 설교에 나선 전주 남문교회 조영승 목사는 참 구원, 참 부활을 주제로 말씀을 전하며 부활신앙은 교리적 확신을 넘어 고통의 현장에 들어서는 실천적 믿음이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 시대의 아픔을 위한 특별 기도회가 이어졌고 참석자들은 세월호 참사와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위해, 또 나라와 민족의 안정과 정의를 위한 사회개혁, 내란 세력 척결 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부활의 참된 의미는 아무래도 어려운 자 또 힘든 사람들 그분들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부활의 참 의미가 있고, 또 부활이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그 부활의 참된 의미가 있다고 생각돼서 우리 이 시대에 가장 어려운 분들을 모셔서 함께 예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부활절 헌금은 전주 남문광장 내 세월호 천막 지킴이, 이태원 유가족 지킴이 활동을 위한 지원금으로도 사용될 예정입니다.